안녕하세요. 김민석입니다. 9월 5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세 번째 이제 유튜브 찍고 있는데요. 계속 이제 치매에 관한 내용입니다. 치매 중에서도 이번에도 역시 장뇌축에 관한 내용인데요. 이제 수요일 내용은 장뇌축을 이제 쥐실험으로 알아본 거고요. 이번 논문은 이제 50만 명 이상의 그 human scale로 증명한 그런 논문인데요. 매우 흥미롭습니다. 뇌가 아픈 건 어쩌면 장 때문입니다. 알츠하이머병, 파킨슨병은 나이가 들면서 많이 듣게 되는 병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지만 아직 명확한 원인이나 치료법이 없어 더욱 두렵습니다. 그런데 과학자들은 최근 질병의 원인을 유전자나 뇌에서만 찾지 않고 내 몸의 두 번째 뇌라 불리는 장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논문에서 알츠하이머 병이나 파킨슨병 진단 전에 소화기, 내분비, 영양, 신진대사 질환을 앓았던 사람들의 데이터를 대규모로 분석한 결과 이 병들이 장뇌축과 관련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이번 연구는 UK 바이오뱅크의 데이터를 활용했습니다. 50만 명의 임상 기록과 유전체 정보 및 5만 명의 혈액 속 단백질 정보를 분석했습니다. 연구 결과 당뇨병이나 비타민D 결핍 같은 질환은 알츠하이머병 위험을 높였고 기능성 장질환, 췌장 내분비 질환, 비타민 B9 결핍 같은 질환은 파킨슨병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특히 당뇨병은 알츠하이머병과 파킨슨병 모두의 위험을 크게 높이는 주요 질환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질병의 원인이 유전적 요인뿐만 아니라 식단이나 생활습관 같은 환경적 요인에도 크게 좌우된다는 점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유전적 위험이 낮아도 안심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알츠하이머 병이나 파킨슨병 환자 중 당뇨병이나 위장 질환 같은 장뇌축 관련 질환을 가진 사람들의 유전적 위험 점수는 오히려 더 낮게 나타났습니다. 이 결과는 유전적 위험이 높은 사람과 환경적 요인의 영향이 강한 사람이 병에 걸리는 경로가 서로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즉, 타고난 유전자는 질병 위험을 높이지만 장 건강과 같은 환경적 요인 역시 질병 발병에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는 메시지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뇌질환 발병을 걱정한다면 당뇨병이나 소화기 질환을 잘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연구는 질병 예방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바꿔놓습니다. 당뇨병, 고지혈증, 비타민 결핍 등은 단순히 해당 질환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뇌 건강과도 직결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질환을 조기에 진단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장내 세균에 도움을 주는 섬유질이나 발효식품을 챙겨 먹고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는 것도 뇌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결국 장뇌축의 소통을 원활하게 만들어 뇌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입니다. 이번 논문은 이제 Science Advances라는 곳에 실렸고요. 미국 연구자들이고요. Gut Brain Nexus, 여기는 axis 대신 nexus란 말을 썼는데요. 역시 장뇌축을 말하는 거고요. Mapping Multimodal Links Neurodegeneration at Biobank Scale.
Biobank scale이라는 게 이제 50만 명씩 이렇게 많은 사람으로부터 모은 정보를 가지고 이제 봤다는 거고요. Neurodegeneration이라는 게 뇌가 이렇게 퇴행되는 그러니까 퇴행성 뇌질환인데 대표적인 게 알츠하이머하고 파킨슨이 있습니다. 이거하고 이제 multimodal links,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러니까 임상 정보하고 유전체 정보, 그 다음에 단백질 정보 이런 거를 다 매핑을 했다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multimodal 데이터를 모았다. 여러 층의 이제 데이터를 모았다는 거고 UK 바이오뱅크에서 모았다는 거고요. 임상 자료로 50만 명 이상 모았고 유전체 정보도 48만 명이나 모았죠. 거의 50만 명의 임상 정보와 유전체 정보를 모았고 proteomic 데이터라는 게 혈액 안에 모든 단백질을 보는 그런 연구인데요. 또 한 5만 명 정도를 봤다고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마다 1463개의 blood biomarker, 이렇게 피검사를 1463가지를 했다는 얘기죠. 근데 이 중에 이제 사람들을 고르고 보니까 전체적으로는 이제 21만 명의 그런 컨트롤이 생겼고요. 그 중에 알츠하이머가 4,400명, 파킨슨이 4,500명 있었다는 거고요. 이제 단백질체 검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 5만 명이었는데 이제 절반 정도 2만 6천 명 이렇게 돼 있고 그 중에 알츠하이머하고 파킨슨이 이렇게 들어있다. 그래서 질병 데이터 중에 이제 155가지의 그런 질병을 이제 분석을 했고, 그다음에 유전체 검사에서는 polygenic risk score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유전체를 이제 검사해가지고 알츠하이머하고 파킨슨 병의 위험도를 이제 계산하는 그런 방식이고, 알츠하이머나 파킨슨에 관련된 단백질체를 이용해서 어떤 그 질환을 예측하는 모델을 만들었고, 그 모델을 이제 핀란드 그룹에서 다시 검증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알츠하이머 병과 파킨슨 병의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서 장뇌축 건강이 미치는 영향을 대규모 데이터를 이용해서 조명을 했고, 소화기, 대사, 영양 관련 질환 진단이 알츠하이머 병이나 파킨슨병 발병 수십 년 전부터 위험을 유의미하게 높인다는 사실을 확인했다는 게 이번 연구의 요약이고요. ApoE4 같은 그런 유전적 요인만으로 질병의 모든 것을 설명할 수가 없고 환경적 요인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실증을 했다. 병원 진단 기록, 유전체 정보, 혈액 단백질 정보를 모두 결합한 최신 예측 모델을 만들었다는 거고요. 장뇌축이라는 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미주신경 고속도로 같은 거고 호르몬 신호, 면역 시스템이 포함이 되고요. 장에 사는 장내 세균, 장내 미생물총이 신경 전달 물질, 세로토닌 같은 거죠. 또는 대사물질을 만들어서 혈류를 타고 뇌에 영향을 미친다. 숲을 보기 위한 노력으로 multiomics 접근법, 멀티, 그다음에 omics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유전체 DNA, 단백질체, 단백질, 대사체, metabolome 이런 것들은 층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단일 유전체 연구가 나무를 보는 거라면 이 연구를 모두 보는 multiomics는 어떤 숲을 보는 거다. 예전엔 주로 DNA만 보는 연구가 많은데요. 요즘에는 이런 단백질이나 대사체 같은 것도 한꺼번에 보는, 그래서 여러 개를 한꺼번에 본다. 그래서 multiomics라고 합니다. 이제 상식으로 알아두시고요. UK 바이오뱅크 데이터라는 거죠. 아까 그림에서도 봤지만 50만 명 가까이, 임상 데이터에서는 155가지의 소화기, 내분비, 대사, 영양 관련 질환, 이런 것들이 이제 장뇌축에 영향을 주는 그런 질환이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 유전체 데이터에서 polygenic risk score 유전적 위험도를, 유전적 위험 점수를 계산을 했고요. 한두 개의 결함이 아니라 수많은 유전적 차이가 질병 위험을 얼마나 높이는지 총합을 계산하는 그런 개념이다. 단백질체 데이터, 혈액 속에서 수많은 단백질 양을 측정했다. 아까 1500가지 정도를 측정을 한 거죠. 그랬을 때 이제 알츠하이머 병을 높이는 장뇌축 관련 질환이 아밀로이드증이라 그래서 뇌에 아밀로이드가 쌓이는 것처럼 장에 아밀로이드 쌓이는 병이 있거든요. 이건 이제 2.7배 증가시키고요. 지질 단백질, 그러니까 ApoE1 같은 거요. 그런 대사하고 고지혈증 이게 1.2배, 위염이나 십이지 장염도 1.2배, 당뇨병, 인슐린 의존성이나 비의존성 1.5에서 3배 정도, 비타민D 결핍이 1.9배, 식도염 1.2배, 위장염이나 대장염이 1.3배, 기능성 장질환이 1.5배. 그래서 이제 장질환이 있으면 이제 치매 위험이 이렇게 올라가고요. 또 파킨슨도 소화불량은 1.3배, 당뇨일 때는 1.3에서 2.6배, 기능성 장질환, 우리말로 하면 이제 과민성 대장 증상 같은 거죠. 이게 1.5배고요. 비타민 B 결함이 1.7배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뇌축이라는 게 기본적으로는 동물 실험에서 주로 밝혀진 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사람에서 이제 그거를 측정을 하는 건데, 그냥 뭐 사람의 장하고 뇌를 바로 알아보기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이오뱅크 데이터를 이용해서 한 10년 전에 어떤 장질환을 앓았던 사람들이 나중에 파킨슨이라든지 알츠하이머가 얼마나 잘 걸리는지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분석한 그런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매우 의미가 있고요. 나이 들어서 치매 안 걸리려면 젊었을 때 이제 일단은 당뇨에 안 걸려야 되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장이 튼튼해야 된다. 장이 튼튼하려면 이제 장내 세균이 튼튼하면 된다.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세 가지가 다 어떻게 보면 장뇌축, 그 다음에 장내 세균 이런 게 이제 키워드가 되는 것 같고요. 이런 게 튼튼해야 뇌 건강을 지킬 수가 있고 우리가 두려워하는 치매나 이제 파킨슨을 막을 수 있다 하는 게 결론이 되겠습니다. 장내 세균을 잘 먹이는 그런 식사법이 이제 지중해식 식단이고요. 결국 그런 것들은 섬유질을 많이 먹는 거니까요. 뭐 식단을 건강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좀 섬유질 제품을 많이 먹거나 이렇게 해서 아무튼 장내 세균이 튼튼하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는 걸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